시뮬 사설 모의고사 고삼 삼 회 이십사 번입니다. 글의 제목으로 적절한 거. 자, 저드라고 하는 심리학 교수, 요 기관에 일을 하고 있는 그 교수가 수십 개의 연구, 뭐 하는 연구? 자, pit 하면은 A와 그다음에 against B, B를 어때요? 겨루게 하다라는 숙어예요. 그러니까 복잡한 정교한 결정 모델과 단순한 규칙을 서로 겨루게 하는 그러한 연구, 수십 개의 연구를 했습니다. conducted 했다고 했죠. 이제 그 내용이 나올 텐데 단순한 규칙은 이 내용을 가진 이 규칙이 경찰을 더 가깝게 만들었어요. 누구한테? 범죄자에게. 뭐보다? 더 정교한 결정, 의사결정 접근법보다. 그러니까 단순한 룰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other research, 다른 연구는 또 that 이하를 알아냈죠. 단순한 룰이 견주거나 이길 수 있다고. 뭐를? 더 복잡한 모델을. 무엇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가능성을요. 그때 이제 that이 that 이하가 likelihood의 가능성의 내용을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봤을 때요. 답은 꽤 심플하게 나오죠. 단순한 룰은 뭐보다 더 나은 결과를 결정을 생산하고 만들어낼까요? 바로 complicated 또는 sophisticated 보다. 그러니까 답은 일 번이 되는 거죠. 단순한 규칙이 더 나은 결정을 만든다.